김어준입니다. 이틀 전 보도됐던 문재인 후보와 해수부가 세월호 인양 지연을 놓고 거래를 한 듯한 인상을 주는 뉴스에 대해 SBS가 사과하고 해명했습니다. 해명의 내용은 박근혜 정권 시절 인양 지연과 눈치 보기를 지적하는 문장이 삭제되었고 그렇게 정치권의 눈치를 보는 해수부를 비판하는 애초의 취지와는 다르게 차기 정권과 거래라는 제목으로 바뀐 채 전혀 다른 맥락으로 보도가 됐으며 그 이유는 gatekeeping이 미흡했다는 겁니다. SBS가 조직적으로 벌인 일로는 내용도 부실하고 그 전후도 치밀하지 않고 회사 차원의 실익도 없으며 오히려 사과로 인한 피해가 더 큽니다 해서 gatekeeping이 미흡했다는 대목이 이해가 가면서도 동시에 여전히 의문이 남습니다. gatekeeping이 미흡했다면 그 뉘앙스가 세련되지 못했거나 팩트와 반론이 충분히 보강되지 못했다 정도에서 그쳐야 했죠. 그런데 sbs 보도의 문제는 취재와 보강이 부족했던 게 아니라 취재와는 전혀 다른 보도가 나갔다는 거죠. 이건 gatekeeping이 미흡한 게 아니라 누군가 자기만의 gatekeeping을 따로 한 게 아닌가. 적어도 저는 그런 의문이 아직 남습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김은지입니다.
네. 이 보도가 어제 하루 종일 화제였죠.
네, 그렇죠.
네, sbs. 참 이상한 기사는 이상한 기사예요. 네. 일단 관련 뉴스 먼저 소개해 주시죠.
네, SBS가 그제 저녁 보도했던 세월호 인양 고의지연 의혹 문제점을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사과의 이야기는 크게 세네 가지가 되는데요. 발제 의도와 전혀 다른 결과를 낳았고 특정 후보에게 근거 없이 부정적인 이미지를 더 씌울 수 있었는데 여과 없이 방송됐다라고 인정했습니다. 또 후보의 반론을 싣지 못한 것도 잘못이다라고 인정했는데요. Gatekeeping, 그러니까 뉴스 결정권자가 뉴스를 취사 선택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월호 유가족에게 사과하고, 예. 그리고 문재인 후보 측에도 사과를 하고, 그러면서 사실관계를 이렇게 내부적으로 파악했다고 해명을 하고, 그러면서 꽤 긴 시간 보도를 했죠, 어제.
네, 5분 넘게 관련된 뉴스를 소개했습니다.
예. 저도 이제 이 뉴스를 나중에 인터넷으로 확인했는데, 예전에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예전에. 옛날 얘기입니다. 언론사가 전사적 차원에서 선거에 실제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예, 특정 후보에 대한 혹은 특정 후보를 위한, 네, 그런 뭐 편파적인 기사로 선거 개입을 하려고 했던 경우가 있었죠. 예, 과거에. 근데 이번 sbs 보도건은 회사가 전사적으로 어떤 배팅을 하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크단 말이죠. 시기적으로도 늦고. 왜냐하면 이 기사 하나로 판세를 전체를 흔들기에는 내용이 좀 부실해요. 보니까. 뭐, 팩트 보강도 그렇게 된 게 없고, 단순히 어떤 해수부 관계자의 증언 정도를 바탕으로 한 건데, 게다가 이게 이제 충성도가 가장 강하고 결집력이 높다고 하는 문재인 후보 지지층을 흔들기에 또 그렇게 내용이 부실하단 말이죠. 이 뉴스에 용도가 있다면 이제 가짜 뉴스로 일부, 그 중에 일부가 편집되어서 유통되기 적합한 수준인데, SBS가 이렇게 5분 동안 막 사과와 해명하고 그런 후폭풍, 굉장히 큰 피해죠. sbs 입장에서는.
네, 심지어 선관위도 조사 중이다 밝혔습니다.
네. 그걸 감당하면서까지 이렇게 조직적으로 만들어냈다기 보기에는 그 리스크에 비해서 실익이 너무 없죠. 그래서 저도 이제 SBS가 이게 조직적으로, 예, 의도를 가지고 회사 차원에서 했다고 보이진 않아요. 그렇다고 또 말끔하게 해명이 됐냐? 어떻게 보십니까? 기자 입장에서는.
네,
기자, 물론 뭐, 지면 그 기사하고 이런 방송, 보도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좀 다르지만, 예.
제작 과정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분명히 근데 이제 gatekeeping은 분명히 있단 말이죠. 편집자 차원에서.
예, sbs 노조가 밝힌 내용을 보면 조금 더 자세합니다.
예.
박근혜 정권 시절에 인양지연과 해수비 권력 눈치 보기 지적하는 문정이 있었는데 데스킹 과정, 그러니까 기사를 수정하는 과정에서 그게 빠졌다라는 건데 사실 제가 봤을 땐 이게 가장 핵심일 수 있는데 왜 가장 핵심되는 속칭 주제를 뺐을까라는 의아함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이 보도된 기사의 뉘앙스로 보자면 사실상 정반대거든요.
근데 제목은 아예 차기 정권과의 거래라고 나와 있습니다. 물음표가 되어 있지만요.
원래는 정치권의 눈치 보기 이러다가 그러면서 제 매일 앞에 박근혜 정권 시절의 인양 지연 뭐 이런 의혹을 지적하다가 이게 제목이 미래 권력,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를 지적하는 걸로 바뀐 건데 이게 사실상 정반대에 가까운 거거든요. 그리고 생각해보면 2년 3년 전에 이 기사 맥락대로라면, 뉘앙스대로라면 2년 3년 전에 박근혜 정권이 힘이 가장 강할 때 박근혜 대통령이 인양을 원하는데 문재인 당시 의원도 아니죠. 예. 의원도 아닌가요, 그때가?
당신은 의원으로서 단식도 하고 그랬던 적, 예.
아, 그렇군요. 그렇지만 단식 정도밖에 저항수단이 없던 야권의 후보 한 사람이, 잠재 후보 한 사람이 인양 지연을 막아냈다는 거잖아요. 인양을. 대통령이 하고자 하는데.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정반대의 내용인데, 이게 그래서 저는 단순히 gatekeeping만의 문제인가. 원래 gatekeeping이라는 게 대단한 게 아니거든요. 기자가 이제 발제하잖아요. 이런 기사.
그렇죠. 어떤 뉴스를 쓰겠다 이렇게 올리면요.
그렇죠.
위에서 결정을 또 하는 거죠.
편집장이 그 자리에서 혹은 뭐 뉴스라면 보도본부장이 발제한 기사가 그 시점에 적합한가.
네.
예. 뭐 적합하면은 뭐 팩트 보강하고 그런 취재 편집회의는 다들 하잖아요. 이 언론사에서는. 저도 익숙합니다. 소송을 피하기 위해서 이제 반론도 집어넣어라. 네, 보통 이렇게 하고. 사건이 크면 보도하기 전에 아예 후속 취재부터 준비를 시키죠. 그래서 1탄, 2탄, 3탄 계속 나가죠. 예. 그런데 이건 발제 내용과 반대에 가깝단 말이죠. 예. 저는 이게 단순히 파인 튜닝을 하지 못했다.
파인 튜닝이요?
그러니까 네, 너무 <laughs> 갑자기 <laughs> 그러니까 잘 다듬지 못했다.
예, 저 잘 모르겠습니다. 아, 네네.
잘 gatekeeping이라는 게 잘 다듬는 거잖아요. 골라내고. 잘 다듬지 못했다 차원에서 벌어질 수 있냐 이게 정반대에 가까운. 정치적으로는 정반대라는 거죠. 예. 선거 일주일도 안 남았는데 이런 보도가 가진 파장을 파악을 못하는 사람들이 보도국에 있다는 것도 저는 납득할 수 없는 일이고. 이건 시사 바보도 알 정도의.
특히 요즘같이 예민한 때는 정말 기사 하나하나를 신중하게 쓰는 그 언론사 내부에서 문화이기도 한데요. 참 낯선 기사이긴 합니다.
그래도 굉장히 이상한 SBS가 조직적으로 전사적으로 했다고 보기에도 말이 안 되고 그렇다고 gatekeeping만의 문제로 넘어가기에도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네. 이건 여기까지 하죠. 예, 조사를 한다니까 선관위에서. 자, 그러면 이제 깜깜이 블랙아웃이라고도 뭐 하고 뭐 여러 가지 부르는데 그 기간 동안 앞으로 벌어질 일에 관련된 보도들이 있죠. 네.
네, 선거 막판 가짜뉴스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색깔론도 함께 기승인데 어제부터 SNS에서는 문재인 후보와 안철수 후보 소속을 북한에 빗댄 사전선거 투표 독려 홍보물이 급속하게 퍼졌습니다.
네. 북한에 빗댄 게 아니라 인공기를 1번과 3번 칸에다가 그려 넣어서 <laughs> 이게 나가도 너무 나갔다 싶던데.
그렇죠.
예.
예, 문제가 되자요. 게시물 삭제하긴 했지만 이미 무차별적으로 퍼져 있는 상태입니다.
예.
뿐만 아니라 여론조사도 문제가 있습니다. 재외국민 출구조사라는 제목으로 미국과 중국에서 안철수 후보가 1위 했다라는 미확인 자료가 유포되고 있는데 선관위에 따르면 이것은 가짜입니다. 재외국민 경우 출구조사 실시 자체가 법적으로 금지돼 있습니다.
예.
또 한 번 전해드린 적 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단식으로 건강상태 위태롭다라는 거 가짜뉴스였는데 거기에 더해서 초췌해진 몰골로 박 전 대통령이 수의 입고 있는 사진까지 등장했습니다.
예. 이게 사실은 뭐 합성을 한 거겠죠.
예, 지금으로선 찍을 수 없는 사진인데 합성해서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어제도 뭐 저희가 전해드렸지만 사실 이 건강 상태가 위태롭다, 밥을 제대로 식사를 못해서 하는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바로 기자들이 궁금하니까 구치소에 문의해서 구치소에서 오히려 살이 쪘다. 규칙적인 생활로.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도, 네, 그 내용은 보도가 제대로 안 되고 친박단체 중심으로, 생명이 위태롭다. 뭐 이 정도 수준으로 가짜뉴스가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보다 이제 더 극적이고 다양한 가짜뉴스가 지금 사실상 막을 수가 없죠. 나중에 단속을 하거나 할 수는 있지만 그 인터넷에 막 수만 수십만 동시다발로 퍼지는 거 어떻게 막습니까? 근데 가짜뉴스가 많이 유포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의구심이 가는 뉴스는 항상
팩트체크 해보는, 예.
유권자 스스로 체크를 해봐야 된다. 자, 후보들, 어제 하루 뭐 이제 짚어보겠습니다. 1번 후보 어디 갔고 무슨 이야기가 있었습니까?
네, 문재인 후보 어제 서울 당사에서 사전투표 독려 운동했습니다. 사전투표 투표율이 25%가 넘으면 홍대에서 free hug 하겠다 이렇게 공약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이번 대선 촛불이 만들었습니다. 이제 투표로 완성해야 합니다. 이번에 사전투표 25% 넘으면 뭘 할까요? 홍대 거리에서 우리 여러분들과 프리 hug 한번 할까요?
예, 문재인 후보는 이제 판세가 본인에게 유리하다고 판단하니까, 예, 득표율을 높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어제 하루는 사전투표 이야기를 많이 한 것으로. 자, 2번 후보는 어딜 갔고 무슨 이야기가 나왔는지 간단하게 짚어보죠. 예.
홍준표 후보 어제 부산 찾았습니다. 거기 가서 SBS의 세월호 보도와 관련해서 날을 세웠습니다. 자신이 대통령 되면 겁이 나니까 오히려 기사를 삭제하도록 했다라면서 문재인 후보 쪽을 공격한 겁니다.
박근혜 정권 시절에는 이제 세월호를 야권이 정치적으로 이용한다고, 예, 그렇게 공격해 왔기 때문에 sbs 보도대로 받아들인다면 역시 야권이 정치적으로 세월호를 이용해 왔어 라고 유세를 할 굉장히 혹이었는데 SBS가 이제 사과 방송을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한 것이죠. 직접 음성으로 들어보겠습니다.
그건 내가 모래시계 드라마 만들어주고 키운 방송입니다, 그거. 근데 어떻게 홍준표가 키워준 방송에서 그따위 짓을 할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오늘부터 SBS 8시 뉴스 보지 마세요. 내 집권하면 sbs 8시 뉴스가 싹 없애버리겠습니다.
네. 홍준표 후보는 이제 본인 지지자들에게 굉장히 토론에서도 그랬고, 예, 강하게 어필하는 어법이죠, 항상.
네, 그런데 송진아 작가가 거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이미 했는데 sbs 모래시계 같은 경우에는 15명 정도의 검사들을 인터뷰했고 그중에 한 명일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예, 15분의 1이다.
예.
예. <laughs> 이건 이제 뭐 유세를 하다 보면 강조 어법이죠. 예. 이건 어제 2번 후보가 가장 강조한 것은 예, sbs 보도. 왜 사과를 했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2번 후보가 보기에는 사실을 보도해놓고 그걸 왜 뒤집었냐 뭐 이런.
이제 차기 정권 눈치 본다라는 취지의 이야기인 거죠.
예. 그러면서 이제 6시 뉴스를 없애버리겠다고. 자, 3번 후보. 어제는 어디를 갖고 어떤 메시지가 있었는지.
네, 안철수 후보 어제 전북 김제 찾았습니다. 거기 가서 앞으로 대장정 시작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오늘부터 8일 자정까지 120시간 동안 유권자 직접 찾아다니면서 걸어다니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투표일까지 6일 동안은 도보 정치를 하겠다. 예.
네, 뿐만 아니라 여론조사에 대해서도 비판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론조사에 대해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여론조사에 대해서요, 현재 자신이 잘 나오고 있진 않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다라면서 지켜봐달라라는 이야기인 겁니다.
그거는 뭐 유권자들을 향해서 당연히 내야 되는 메시지고. 이 도보로 대선 막판 6일 동안은 전례가 없는 신선한 아이디어예요. 예. 직접 만나는 사람은 많지 않겠지만 하나의 상징적인 행위니까, 예, 전국을 누비면서 국민들에게 다가간다. 예. 아이디어는 좋은 것 같습니다. 어떤 메시지가 나왔는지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론조사 보고 이번 대선 끝난 거 아니냐고 걱정하십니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국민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고맙습니다.
그로울링 창법이라고 하나요? 예. 어제까지는 또 자연스러운데 오늘은 약간 더 강조하다 보니 그랬겠죠. 대신 좋은 아이디어라고 봅니다. 예, 도보로 전국을 누빈다. 재밌는 아이디어네요. 이게 아마 사진으로 이제 또 영상으로 보도가 되면 상징성이 있는, 예.
네, 안 후보 쪽 캠프에서는 자는 시간 빼고는 페이스북 라이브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안철수 후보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제 페이스북 라이브로 지금 현재 뭘 하고 있는지 볼 수 있다는 점이고요. 자, 4번 후보는요?
유승민 후보는 어제 저녁 서울 강남역 찾았습니다. 지지자들한테 의원은 떠났지만 여러분들이 있어 외롭지 않다면서 유세 현장에 모인 사람들한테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유승민 후보의 메시지는 며칠 전부터 <laughs> 계속 같아요. 예. 외롭다. 떠나도 흔들리지 않는다. 지금은 떠난 분들 대신 들어온 분들이 많아서 고맙다. 그래서 반복되는 메시지인데, 자, 직접 들어보시겠습니까?
어제 오늘 많은 분들이 입당해 주시고 계십니다. 제 후원의 계좌에 5만 원, 3만 원, 10,000원 보내주고 계십니다. 저는 비록 처음에 뜻을 같이 했던 동료 의원들이 떠났지만 여러분이 있어서 외롭지 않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5월 8일 밤 12시까지 전국을 다니면서 호소하겠습니다.
자, 바른정당의 탈당 사태, 저희가 3부에서 또 한번 짚어볼 예정이긴 한데, 제가 이제 몇 번 언급했지만 선거에서 제일 무서운 게 동정표거든요. 예. 선거가 논리적인 행위 같지만 사실은 정서적인 행위에 가까워요. 예. 그리고 토론회가 논리적으로 상대방을 제압한다고 꼭 유리하지만이 않은 게 당하는 사람은 불쌍하잖아요. 예. 그 동정표가 가장 무서운 표 중에 하나인데, 유승민 후보가 의도하진 않았는데 표면적으로는 12명, 13명이 빠져나가면 반드시 그 정치공학적으로 계산법으로는 불리해져야 할 것 같은데, 그 과정에서 불거지는 약자를 괴롭히고, 그리고, 약속했던 걸 뒤집고,
네, 탈당의 명분도 사실 적어 보이고요.
예.
예.
만약에 탈당만 하면 뒤집을 수 있는 뭐 2, 3% 내에 박빙으로 서로 다투고 있다. 그러면 그것도 보수 유권자들 입장에서 충분히 이해가 갈 텐데, 보수 유권자들 입장에서도 이게 마뜩찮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제 여론조사가 발표되지는 않겠지만 동정 여론이 상당히 갈 수 있다는 거 하나 하고, 또 예상치 못할 부분 중에 하나는 유승민 후보의 지지층 구성을 보면 이 지지층은 안철수 후보, 문재인 후보하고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홍준표 후보하고 겹치는 부분보다 더 많아요. 홍준표 후보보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저는 문재인 후보와 안철수 후보 쪽에서도 빠질 수도 있다. 일부 지지자가. 이게 이제 산수가 아닌 거죠. 단순 산수로는 아, 보수 후보니까 이쪽에서 빠지고 더하고 할 텐데 그렇지가 않다, 선거가. 자, 이거는 저희가 잠시 후에 여론조사 전문가 두 분을 모실 테니까 또 짚어보기로 하고, 심상정 후보 마지막 5번 후보 어딜 갔고 어떤 메시지가 있었습니까?
네, 어제 강원도 찾았습니다. 강원도 가서 문재인 심상정 양강구도 강조했습니다. 문재인 홍준표 후보 되면 개혁 한 발짝도 못 나간다 이렇게 지적했고, 문재인 안철수 되면 하나만한 현상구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자신을 강조한 겁니다.
자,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문재인 후보 대 안철수 후보 구도로 되면 저는 현상 유지도 안 되는 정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우리 국민들도 이제 결단을 해야 됩니다. 문재인의 왼편에 있는 심상정, 여기서부터 대한민국 개혁은 시작된다. 맞습니까, 여러분? 심상정 대 문재인 구도만 생각해도 저 가슴 밑에서 뜨거운 감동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한마디로 이제 사표. 정의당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존재했던 진보정당은 막판 깜깜이 시절에 기간 동안에 이 사표 심리가 강하게 작동하면서 여론조사 수치에 잡힌 것보다 항상 적게 나갔거든요. 실득표율은. 근데 그거를 이제 막아보겠다고 하는 전략인 거죠. 뭐 정의당 입장에서는 당연한 전략이고요. 자, 여기까지 짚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부터 사전투표인가요? 예, 여기까지 하고.
네, 그렇습니다. 오늘 내일, 그리고 오늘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아무 곳이나 신분증만 들고 가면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게 되고 여행 가는 분들을 위해서 서울역이나 용산역, 인천공항 이런 곳에도 있대요. 그래서 신분증만 있으면 세상이 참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처럼 뭐 주민센터나 아니면 학교나 전통적인 투표소가 아니라 어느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하고 상관없어요. 신분증만 있으면 그 동네에 가서 신분증을 제시하고 투표를 할 수 있다. 그러면 만약에 본인이 살고 있는 동네인데 그 동네에서 사전투표를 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건 투표함에 그대로 담겨서 그 지역 선관위에서 보관하는 게 되는 거고, 내가 만약에 부산 사는데, 예, 서울에 출장 왔다가, 다른 지역으로 또 갈 수도 있잖아요. 돌아가지 않고. 그러면 서울역에서 사전투표를 하면 그때는 봉투를 줍니다. 그 동네에 사는 분이 아니면. 봉투에 넣어가지고. 그러면 자기 동네로 날아가는 거죠. 예. 그런 시스템을 이용해서. 그런 시스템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사전투표가 지방선거 2014년에 60이었는가요? 그때 시작됐는데 그때는 한 10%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만약에 이번에 한 15% 정도 혹은 20% 가까이 올라가면 20%면 1,000만 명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판세가 여기서도 완전히 흔들릴 수 있는 정도의 중요한 사전투표다. 그것이 오늘부터 내일까지.
예.
예.
다만 저녁 6시까지만 합니다. 밤늦게 가시면 못합니다.
예. 대신 본투표는 보궐선거는 2시간이 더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대선은 6시가 아니라 8시까지 2시간이 늘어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전체적인 투표율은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시간이 2시간 들어가서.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그런데 sbs 보도의 문제는 취재와 보강이 부족했던 게 아니라 취재와는 전혀 다른 보도가 나갔다는 거죠. 이건 gatekeeping이 미흡한 게 아니라 누군가 자기만의 gatekeeping을 따로 한 게 아닌가. 적어도 저는 그런 의문이 아직 남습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김은지입니다.
네. 이 보도가 어제 하루 종일 화제였죠.
네, 그렇죠.
네, sbs. 참 이상한 기사는 이상한 기사예요. 네. 일단 관련 뉴스 먼저 소개해 주시죠.
네, SBS가 그제 저녁 보도했던 세월호 인양 고의지연 의혹 문제점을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사과의 이야기는 크게 세네 가지가 되는데요. 발제 의도와 전혀 다른 결과를 낳았고 특정 후보에게 근거 없이 부정적인 이미지를 더 씌울 수 있었는데 여과 없이 방송됐다라고 인정했습니다. 또 후보의 반론을 싣지 못한 것도 잘못이다라고 인정했는데요. Gatekeeping, 그러니까 뉴스 결정권자가 뉴스를 취사 선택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월호 유가족에게 사과하고, 예.
과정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분명히 근데 이제 gatekeeping은 분명히 있단 말이죠. 편집자 차원에서.
예.
네.
sbs 노조가 밝힌 내용을 보면 조금 더 자세합니다. 박근혜 정권 시절에 인양지연과 해수비 권력 눈치 보기 지적하는 문정이 있었는데 데스킹 과정, 그러니까 기사를 수정하는 과정에서 그게 빠졌다라는 건데 사실 제가 봤을 땐 이게 가장 핵심일 수 있는데 왜 가장 핵심되는 속칭 주제를 뺐을까라는 의아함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이 보도된 기사의 뉘앙스로 보자면 사실상 정반대거든요.
근데 제목은 아예 차기 정권과의 거래라고 나와 있습니다. 물음표가 되어 있지만요.
원래는 정치권의 눈치 보기 이러다가 그러면서 제 매일 앞에 박근혜 정권 시절의 인양 지연 뭐 이런 의혹을 지적하다가 이게 제목이 미래 권력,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를 지적하는 걸로 바뀐 건데 이게 사실상 정반대에 가까운 거거든요. 그리고 생각해보면 2년 3년 전에 이 기사 맥락대로라면, 뉘앙스대로라면 2년 3년 전에 박근혜 정권이 힘이 가장 강할 때 박근혜 대통령이 인양을 원하는, 네. 그리고 문재인 후보 측에도 사과를 하고 그러면서 사실관계를 이렇게 내부적으로 파악했다고 해명을 하고 그러면서 꽤 긴 시간 보도를 했죠, 어제.
네, 5분 넘게 관련된 뉴스를 소개했습니다.
예. 저도 이제 이 뉴스를 나중에 인터넷으로 확인했는데 예전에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예전에. 옛날 얘기입니다. 언론사가 전사적 차원에서 선거에 실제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예, 특정 후보에 대한 혹은 특정 후보를 위한, 네, 그런 뭐 편파적인 기사로 선거 개입을 하려고 했던 경우가 있었죠. 예, 과거에. 근데 이번 sbs 보도건은 회사가 전사적으로 어떤 배팅을 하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크단 말이죠. 시기적으로도 늦고. 왜냐하면 이 기사 하나로 판세를 전체를 흔들기에는 내용이 좀 부실해요. 보니까. 뭐, 팩트 보강도 그렇게 된 게 없고, 단순히 어떤 해수부 관계자의 증언 정도를 바탕으로 한 건데, 게다가 이게 이제 충성도가 가장 강하고 결집력이 높다고 하는 문재인 후보 지지층을 흔들기에 또 그렇게 내용이 부실하단 말이죠. 이 뉴스의 용도가 있다면 이제 가짜 뉴스로 일부, 그 중에 일부가 편집되어서 유통되기 적합한 수준인데, SBS가 이렇게 5분 동안 막 사과와 해명하고 그런 후폭풍 굉장히 큰 피해죠. sbs 입장에서는.
네, 심지어 선관위도 조사 중이다 밝혔습니다.
네. 그걸 감당하면서까지 이렇게 조직적으로 만들어냈다기 보기에는 그 리스크에 비해서 실익이 너무 없죠. 그래서 저도 이제 SBS가 이게 조직적으로, 예, 의도를 가지고 회사 차원에서 했다고 보이진 않아요. 그렇다고 또 말끔하게 해명이 됐냐? 어떻게 보십니까? 기자 입장에서는. 기자, 물론 뭐, 지면 그 기사하고 이런 방송, 보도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좀 다르지만.
제작.
이틀 전 보도됐던 문재인 후보와 해수부가 세월호 인양 지연을 놓고 거래를 한 듯한 인상을 주는 뉴스에 대해 SBS가 사과하고 해명했습니다. 해명의 내용은 박근혜 정권 시절 인양 지연과 눈치 보기를 지적하는 문장이 삭제되었고, 그렇게 정치권의 눈치를 보는 해수부를 비판하는 애초의 취지와는 다르게 차기 정권과 거래라는 제목으로 바뀐 채 전혀 다른 맥락으로 보도가 됐으며, 그 이유는 gatekeeping이 미흡했다는 겁니다. SBS가 조직적으로 벌인 일로는 내용도 부실하고 그 전후도 치밀하지 않고 회사 차원의 실익도 없으며 오히려 사과로 인한 피해가 더 큽니다 해서 gatekeeping이 미흡했다는 대목이 이해가 가면서도 동시에 여전히 의문이 남습니다. gatekeeping이 미흡했다면 그 뉘앙스가 세련되지 못했거나 팩트와 반론이 충분히 보강되지 못했다 정도에서 그쳐야 했죠.